안녕하세요. 매일매일 습관처럼 매일 헌법 정인영입니다. 오늘은 유월 이십사일 화요일 이십오 년 입법고시 문제인데요. 자, 요거 표현의 자유 조금 기본적으로 좀 살펴보고 문제 보도록 할게요. 화면이 조금 느끼하시다는 분이 있어서 자, 뭐 바로 넘어갈게요. 자, 일단은 표현의 자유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자, 이거 표현의 자유를 먼저 살펴봐야죠. 아, 이게 표현의 자유. 아, 요거 오늘은 뭐 방이 좀 쾌적하고 뭐 이렇게 날씨도 오늘 더, 되게 어제도 더웠는데 오늘도 더운데, 아, 왜 그러냐면요, 어저께요 제가 나가면서 에어컨을 안 끄고 나간 거예요. 하루 종일 에어컨이 돌았어요. 방이 완전히 냉방이에요. <laughs> 다 집사람한테 걸리면 다음 달에 전기세 나오면 전 등짝 스매싱 깜입니다 지금. <laughs> 아무도 모르는 거예요. <laughs> 우리 와이프는 이거 안 보거든요. 아, <laughs> 우리 집사람 이거 보면 안 돼요. <laughs> 여러분도 그런 일 없나요? 자, 요즘 날씨가 덥다 보니까요, 잠깐 깜빡깜빡 하더라고요. 잘 챙기시고요. 오늘 한번 표현의 자유 살펴보도록 할게요. 이십일 조. 자, 기본적으로 표현의 자유. 여러분, 모든 기본권은 살아있는 자를 전제로 하고요. 만약에 법인이라면 실제 해야 돼요. 실질이 존재하죠. 두 번째는 모든 기본권은 기본권을 실현하기 위해서는, 이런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생명권은 살아있는 것은 당연히 기본권을 위해서 전제 조건이고요. 표현의 자유는요, 모든 기본권을 실현하는 데 있어서 반드시 있어야 수단적 기본권 중에 하나예요. 이거는 모든 기본권을 실현하기 위한 수단적 기본권, 수단 중에서도 가장 필수적인 기본권이에요. 수단으로 가장 필수적인 기본권. 이런 말을 써요. 왜요? 그러면 아파요, 배고파요, 여행 가고 싶어요, 나 뭐 하고 싶어요, 이사 가고 싶어요. 이거 다 표현의 자유를 먼저 표현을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재판하고 싶어요, 표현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나 청원권을 행사하고 싶으려면 표현의, 그러니까요. 이게 표현의 자유를 대상으로 합니다. 가장 수단으로서 가장 필수적인 기본권에 의해서 기본권 중에 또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기본권입니다. 기본권 중에 기본권이다, 이런 얘기도 하죠. 기본권 중에서도 기본권이다. 그만큼 중요한 기본권이에요. 그럼 만약에 국가가 이 표현의 자유를 제한하는, 제한하는 법률을 만들었다.
이 법률 심사를 꼼꼼히 봐야 되는데, 심지어는요, 이거 이십일 조 이 항의 사전 검열을 금지합니다 라는 내용의 사전검열 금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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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별적 기본권, 개별 기본권에 관해서 어떤 기본권, 표현의 자유에 관해서 헌법에 직접 근거를 마련한 거예요. 그러면 입법부는 당연히 헌법을 지키는 건 당연한 거예요. 그래서 입법부가 만든 제한입법 법률은요, 일단 우선적으로 이거 사전검열 금지 원칙에 반하는지 여부를 우선적으로 검토를 합니다. 그러고 나서 만약에 사전검열 금지 원칙에 반하지 않는다, 또는 사전검열 금지 원칙의 대상이 아니다, 그걸 끝난다? 큰일 납니다. 대상이 아니거나 만약에 대상이라도 사전검열 금지 원칙에 반하지 않는 경우라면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거요. 삼십칠 조 이 항에 법률로서 제한할 땐 이 한계를 지키세요라는 과잉금지 원칙까지도 준수해야 돼요. 또 준수할 것을 요구합니다. 이렇게 필터가 두 개예요. 개별적으로 표현의 자유만큼은 이렇게 엄격히 국가가 마음대로 건들지 말라는 거예요. 왜요? 모든 기본권의 기본권이기 때문에 이걸 건들면 모든 기본권을 행사하거나 실현하기가 어려워져요. 자, 이런 기본권이 몇 개 있어요. 모든 기본권의 기본권이다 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중요한 기본권. 재판청구권은 실현을 위한 기본, 수단적 기본권이 아니라 그건 권리구제, 권리구제를 위해서. 물론 그게 권리구제를 한다는 것 자체가 실현을 위해서 필요하지만, 그래서 그것도 기본권 중에 기본권 중에 하나예요. 그것도 수단이잖아요. 어쨌든 권리구제할 절차가 있어야, 권리구제할 방법이 있어야. 아무리 지켜줄게 지켜줄게 해놓고는 안 지켜. 그러면 의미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사전검열 금지 원칙을 우선적으로 검토하고 그걸 패스, 통과했더라도 과잉금지 원칙까지도 준수하셔야 돼요. 그러고 나서 이제 나머지는요, 표현이란, 자, 함께할 의사, 함께할 의지가 있어야죠. 의지, 의지, 의지. 의사가 있어야 돼요. 그냥 소리질러, 아예 그건 표현이 아니죠. 함께. 그러니까 표현에는 뭐가 포함된다? 자, 정보원으로부터 알 권리도 포함되고, 이러면서 또 알 권리에는 또 이렇게 자유권으로서의 기본권의 성질과 성질과 청구권으로서의 기본권의 성질이 성질이 함께 들어있다. 이거 맨날 나오잖아요. 그래서 복합적, 종합적 기본권이다. 또 알면 그게 뭐가 돼요? 생활이 되고 돈이 되고, 아유 그래요. 아는 게 힘이 되잖아요. 그래서 이거 종합적 기본권이다. 생활권적 기본권의 성격도, 생활 권적 기본권의 성격도 아울러 갖고 있다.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그러면서 자유권적 기본권의 성질에서 나오는 게 수집하고 수령하고, 그 다음에 청구권적 기본권의 성격에 나오는 게 공공기관에 보유하고 있는 정보를 좀 공개해 주세요. 이런 법을 실행하게 되는 시, 자, 요걸 놓고, 그러면서 알 권리 하면 머릿속에 뭐 생각나야 돼요? 구체적 기본권. 근데 구체적 기본권인데 어 공공기관 정보공개에 관한 법률이요? 이거 없어도 구체적 기본권에서 직접 요구할 수 있다.
여러분 수집하면 뭐 생각하셔야 돼요? 불온서적 군내 금지, 이거 생각하셔야죠. 이거 합헌이죠. 수령하면 뭐 생각해야 돼요? 자, 미결 수용자, 미결 자비 수, 자비 신문구독, 신문 구독을 하는데 근데 기사가 자꾸 삭제돼요. 이것도 합헌인 거 맞죠? 왜 미결이니까. 아니, 수사 절차나 형사 절차 이런 걸 취득하게 돼갖고 증거인멸, 도주 이런 것들을 자, 조작할 수 있잖아요. 그걸 막기 위해서 너의 관련된 기사만 삭제하겠다, 반하지 않는다, 이렇게 나오셔야 돼요. 그래서 표현에는 여기는 이제 무슨 표현? 그래서 표현의 형식은 불문으로 하죠. 그 다음에 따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음란 표현도, 그 다음에 거짓된 표현도, 사행성도, 그 다음에 사기도 다 되죠. 그 다음에 모두 돼요. 저속한 표현도. 그러면서 나오는 거 있잖아요. 여기에는 익명, 가명의 자유도, 상업적 표현도, 아이 그래요. 상업적 표현도 표현물에 들어갑니다. 이런 것들은 당연히 아이고 이거 다 보장되어 내용에 포함됐지만 거기에 합당한 책임은 지셔야 돼요. 상업적 표현은요, 아무래도 상업적 공익성이 높아요. 많은 사람에 영향을 줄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상업적 표현은 어떻게 해야 돼요? 그런 많은 사람에 영향을 주니까 법률을 만들어 갖고 통제를 좀 받아야겠죠. 그러면 통제를 좀 받아야 되는데 법률을 만드는, 맨날 만들 때마다 꼼꼼히 뜯어보면 그럼 통제가 되겠어요? 그래서 상업적 표현은 물론 표현의 자유에 포함되지만 이런 표현은 이렇게 두 단계를 나눠서 어, 제한을 한 법률을 통제하라는 취지를 볼 때 엄격한 비례심사하는 게 맞지만, 다만 상업적 표현은 조금 완화해서 심사를 한다, 이렇게 정도만. 그래서 기본권이 아니니까 뭐 자유금지 심사한다 이러지 마시고요. 익명 가명 표현의 자유가 있다. 그러면서 이런 얘기하죠. 익명 가명 표현의 자유를 침해하는 거는 실명 조치를 해야만, 실명 조치 의무, 이렇게 되면 익명 가명 표현의 자유가 사라지는 거예요. 여러분 익명 가명 표현의 자유는 뭐예요? 내용을 얘기하는 거예요? 아니면 형식이에요? 이건 형식이나 절차니까 이거는 사전검열하고 금지원칙하고는 관련이 없어요. 익명 가명 표현의 자유. 자, 분명히 익명 가명 표현의 자유를 허용하고 잘못된 표현만 짝짝 골라낼 수 있으니까 굳이 잘못된 표현을 우려해갖고 전면적으로 금지해라, 실명 조치를 해야만 글을 남기다, 그러면 이제 시대가 바뀌었잖아요. 그래서 예전에는 선거 기간 중에, 운동 기간 중에, 운동 기간 중에 익명 가명 표현의 자유가 없이 실명 조치를 해야만 글을 남길 수 있도록 한 거. 그래서 요거 위헌 결정 받았잖아요. 그러면서 무슨 위헌? 사전검열 금지 원칙이 아니라 과잉 금지 원칙에 반한 거예요. 왜? 사전검열은요, 내용적 심사를 통해서 허용 여부가 청에 의해 결정돼야 돼요. 만약에요, 청에 의해서도 전혀 결정을 못하게 전면 금지를 해놓으면 그건 사전검열제가 아니죠. 여러분 인천의 마당뜰 사건 아시죠? 전면적으로 집회를 금지하는 거예요. 전면적으로 아무도 못하게 하는 거예요. 그럼 그건 사전허가제가 아니에요. 사전허가제는 어찌됐든 청이 내용적 심사를 통해서 허가 여부를 결정할 수 있어야 되는데 전면금지하는데 어떻게 허가 여부를 결정해요? 허가 여부가 아무것도 결정이 안 될 때는 허가제, 검열제라고 하면 안 되죠. 그래서 인천의 마달들, 그다음에 익명, 가명, 표현의 자유는 사전검열 금지 원칙하고 관련이 없어요. 침해하지 않는다죠. 그러면 뭐라도 검토해라? 과잉금지 원칙. 그래서 인천의 마당뜰 사건 과잉금지 원칙에 반했다. 실명 조치를 해야만 선거운동 기간 중에 글을 남길 수 있도록 하는 인터넷 사이트 사건, 이것도 과잉금지 원칙에 반했다. 하지만 요거 하나는 더 하나 팁으로, 공공기관이 운영하는 사이트에는 글 남길 때는 익명 가명이 아니라 실명 조치를 해야만 글 남길 수 있는 거 아시죠? 이건 아, 이거 하나는 예외로 그렇게 정리를 좀 하셔야 돼요. 그렇다 해서 뭐 사전검열이 청의 주체가 돼서 사전에 제출 의무를 부과하고, 그다음에 내용적 심사를 통해서 그 다음에 강제하는 절차. 그러면 내용적 심사니까 절차나 또는 형식, 안전성, 크기, 모양, 색깔, 아 이거는 사전에 검열을 해야죠. 방송사업자 사건하고 옥외 광고물 사건 바로바로 나오셔야 돼요. 청의 주체가 되는데 민간 사인단체라 할지라도 청의 지시를 받아 그대로 하고 선택 못해요. 그게 공윤, 공진이요. 아이 우리 기사, 방송기사 또는 서, 자, 의료, 아 의료 광고, 방송 광고, 아 그다음에 아 이거 이거 건강기능성 식품 광고 나오면 그냥 바로 사전검열 가셔야죠. 등급 분류 보류제도 사전검열, 아 이렇게 바로 가셔야 돼요. 추천제 사전검열 암기 좀 하세요. 따라오세요. 자, 그런 식으로 문제를 좀 암기하셔야 돼요. 오늘 여기까지 보고요. 그 다음에 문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옳지 않은 것은, 아 이게 명확성 원칙 사전검열 뭐 이렇게 하고 다 섞였어요. 표현의 자유는 과잉금지 원칙에도 반하면 안 되고 명확성 원칙에도 반하면 안 되고 사전검열 금지 원칙 세 개나 걸려 있어요. 한번 볼게요. 초중고등학교 교육공무원 정당. 원래 교육공무원 초중고등학교 미성년자 정당은 가입금지 합헌이에요. 근데 그 밖에 정치적 단체 너무 포괄적이다. 이거 명확성 원칙에 반해서 표현의 자유를 침해한다. 맞는 지문. 두 번째, 상업 광고 표현의 자유 보호 영역에 속하지만 사상이나 지식에 관한 정신, 정치적, 시민적 표현 행위 차이가 있으므로 규제 위헌 여부는 비례심사가 아닌 자유금지 심사 아니죠. 비례성 심사를 하는데 좀 완화해서 할 뿐이죠. 자유금지 심사하면 안 되죠. 자유금지 심사는 기본권 문제가 아니에요. 법률상 권리제도, 병역 의무, 병역 의무는 법률상 제도, 아니, 국방의 의무가 헌법상 의무잖아요. 상업적 광고도 어찌됐든 표현의 자유라는 기본권 보호 영역에 속한다고 했는데 갑자기 자유금지 심사가 그러면 안 되죠. 이 번이 옳지 않은 지문이었어요. 많이 나왔던 지문이고요. 여러분 여론조사 실시 행위에 대한 신고, 이거는 여론조사 내용을 검토하는 거예요. 실시할 때마다 신고하라는 거예요. 이거는 하기 전에 했던 신고 의무를 해라. 내용을 보자는 게 아니잖아요. 내용 검토해야 사전검열인데 사전검열 해당하지 않는다. 이것도 최근 판례고 맞는 지문. 사 번 공익을 해야 할 목적 딱 나오면 공익, 덕이 명확성 원칙 반한다. 또 여기 나머지 허위통신 너무 포괄적이다. 처벌하는 전기통신사업법 명확성 요건을 충족하지 못해서 자유, 자, 표현의 자유를 침해한다. 사, 오 번은 최신 판례, 이십사 년 판례. 비방 아시죠? 비방. 공, 자, 공직선거법에 공, 사, 그 허위사실 공표죄가 따로 있어요. 근데 허위사실로 또 비방했다는 이유로 또 처벌할 수 있어요.
비방이라는 것 자체는 허위나 진실한 사실로 사람의 명예나 뭐 자, 어떤 그 지위를 깎는 거니까 그건 명확성 원칙에 반하지는 않습니다. 조심해야죠. 두 번 처벌하니까 과잉금지 원칙에 반했어요. 명확성이 아니라 과잉금지 원칙이에요. 그래서 조심해야 돼요. 표현의 자유는 명확성, 과잉금지, 사전검열 이 세 파트가 와우, 기본적으로 원래 법률 유보에서 법률을 만들 때 조심해야 되는 건 명확성, 위임입법 잘해라, 또 과잉금지 원칙 잘해라. 근데 표현의 자유는 하나 더 뭐예요? 사전검열에 해당되는지도 검토해야죠. 따라서 비방은 명확성 원칙에 반하지 않지만 과잉금지 원칙에 위배되어 정치적 표현의 자유를 침해한다. 많은 지문 요거요. 승진 올해 문제도 나왔고요. 경찰 승진이요. 요거 입법고시도 나왔어요. 자주 나오지 않을까요? 이십삼 년도 판례니까요. 쭉쭉쭉 저랑 같이 가시는 거예요. 같이 가시다 보면 문제도 보이고 이론 정리도 하고 짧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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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단단단단 그러면 어느 날 큰 실력이 됩니다. 정인영입니다.